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릴리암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릴리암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좀 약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은 성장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장비를 어느 정도 맞추고 나면은 단일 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그 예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見てな。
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초반에는 좀 약할 수는 있어도 세팅만 어느 정도 끝나게 되면은 한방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강해지는 영웅이기 때문에 부지런히 파밍하셔가지고 장비를 맞춰주시면 절대 후회는 안하는 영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장비 모듈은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긴 하거든요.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통찰하고 기세 추격 중에서는 통찰을 더 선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찰 사용하는 비율이 한 90%는 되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둘 중 두 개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도 통찰 세트로 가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광폭 처단은 반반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폭렬 칼날이 아무래도 치명타율 플러스 12%랑 치뎀 플러스 20%를 증가시켜 주다 보니까 한방딜을 더 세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폭렬 칼날이 훨씬 더 좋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폭렬 칼날을 가장 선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비 모듈 그거는 대충 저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고, 주 옵션은 치명타율 100%까지는 무조건 치명타율을 챙겨주셔야겠고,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수인은 공격이고, 서브 옵션에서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공격까지 이렇게 챙겨가지고 딜 자체를 끌어올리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킬 우선순위는 3스킬, 2스킬, 1스킬 순서인데, 이 캐릭터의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3스킬에 자체적으로 공격력 증가, 그 다음에 속도 증가 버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티 조합의 자유도가 매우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다른 딜러들, 예리라든지 디틴 같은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다른 아군들한테 공격력 버프를 받아야지 자기가 데미지가 세지잖아. 근데 얘는 혼자서도 잘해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파티 조합을 짜는 데 있어서 서포터 비중이 좀 낮아지기 때문에 파티 조합의 자유도가 매우 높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킬을 찍게 되면은 이게 패시브로 치명타율 플러스 12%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치명타율 100%를 만들기가 아주 쉬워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스킬까지 다 찍어주게 되면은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쉘 같은 경우는 1순위가 12지 호랑이, 2순위가 백작, 그 다음에 3순위가 화이트팽 순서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러니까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12지 호랑이 같은 경우는 레벨 100, 그러니까 지휘관 레벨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레벨 100을 찍게 되면은 던전 하나가 오픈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파밍을 할 수 있는 그 쉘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릴리암이 뭐 장기전을 좀 꿈꾸기보다는 단기전으로 그냥 딱 해가지고 한 방 때려가지고 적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그 한방 딜 자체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쉘을 좀 더 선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러한 조건에 적합한 녀석이 12지 호랑이인 거고, 그 다음이 백작인 거고, 3순위 이 화이트팽 같은 경우는 만약 여러분들이 장기전을 뛴다라고 했을 때 막 턴을 막 한 10턴 20턴 뭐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은 이 치명타 데미지 증가, 이 중첩 효과를 받으면 이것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만약 장기전 상황에서는 이 화이트팽도 상당히 좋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그냥 한번 푹 찌르면 적이 그냥 죽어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장기전을 뛸 상황이 별로 나오지는 않아서 얘는 초반에 쓰다가 그냥 좀 위에 있는 애들로 교체되는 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릴리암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